작심삼일. 어, 우리가 참 많이 쓰는 사자성어죠. 결심한 마음이 사흘을 가지 못한다. 매년, 매월, 매일 우린 거창한 계획을 세우지만 결심은 그리 오래 가지 못합니다. 어, 한 헬스장을 운영하는 관계자 말에는 매년 새해가 되면 회원 증가수는 평소보다 두 배, 세 배 껑충 뛴다고 하는데요. 하지만 일월 초에는 이 회원수가 굉장히 많아지지만 바로 또 둘째 주가 되면 반짝 떨어지는 경향이 있다고 합니다. 어, 이걸 우린 작심삼일이라고 부르죠. 이렇게 뉴스에도 나온 적이 있습니다. 어, 우리 몸에서 결심을 할 때 분비되는 호르몬이 한 삼 일 정도면 수명이 끝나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어, 큰 결심을 할 때 몸에서 분비되는 코르티솔과 아드레날린 호르몬의 생명력이 사흘에 불과하다고 합니다. 어, 사흘이 지나면 호르몬 대신 스트레스가 증가하고 계획을 포기하게 된다는 겁니다. 어, 생물학적 작용이 그렇다고 하니까 한편으로 위로가 되기도 하는데요. 하지만 우린 이런 호르몬 작용에만 맡긴 채로 작심삼일을 되풀이 할 수는 없잖아요. 어, 생물학적 작용에 또 불구하고 조금 더 나은 곳으로 도달할 수 있게끔 하는 작은 습관 레시피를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습관을 바꾸기 위해서는 필요한 건 강력한 의지가 필요한 게 아니라고 합니다. 어, 의지력은 원래 하루하루 달라지기 때문이죠. 동기부여는 어떤 날은 막 올랐다가 어떤 날은 한없이 떨어지는 날도 있죠. 어, 원하는 계획을 세운 후 뜻대로 되지 않았을 거, 경우에는 내가 게을러서 그래, 이번 생은 망했어, 난 안 돼, 이런 생각을 하면서 내 자신을 몰아세우기 마련이죠. 하지만 좋은 습관을 기르기 위해 제일 먼저 버려야 할 행동이 있습니다. 바로 내 탓하기입니다. 내 탓하기. 어, 우리가 작심삼일을 계속했던 건 우리의 행동 설계가 잘못되었을 뿐이라고 합니다. 행동을 설계하는 데 실패했기 때문에, 어, 다시 말해 우리가 하는 행동을 이 단 한 번도 설계의 개념으로 접근하지 않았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어, 행동 설계 공식에는 이러한 공식이 있다고 합니다.
어, B는 map, B는 behave, 행동이고요. M, motivation, 동기, A, ability, 능력, P, prompt, 자극. 어, 어떠한 행동이 발생하려면 동기와 능력과 자극이 동시에 일어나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럼 사장님들은 꾸준한 이런 행동 습관으로 무엇을 하고 싶으신가요? 저는 꾸준한 행동 습관으로 만들고 싶은 것이 아침 운동하기입니다. 어, 그래서 목표를 다음과 같이 세워보았습니다. 아침에 아이들 어린이, 어린이집 보낸, 보낸 후 한 시간 운동하기입니다. 하지만 매번 실패하였죠. 이게 그냥 실패한 게 아니라 여러 번 시도했지만 거의 며칠을 넘기지 못하고 실패하였습니다. 어, 그렇다면 이건 내 의지력으로는 해결할 수 있는 일이 아니라는 거죠. 그럼 이 행동 설계 공식에 의해서 할 수 있는 첫 번째 일이 P, 프롬프트, 자극 주기입니다. 어, 이건 옛날에 제가 영어 단어 외울 때도 많이 사용했던 방법인 것 같아요. 포스트잇 같은 거에 다이어트 명언 같은 걸 써서 붙인다던가, 날씬한 몸매를 가진 연예인 사진을 곳곳에 붙인다던가, 이렇게 자극이 될 수 있는 요소들을 제가 다니는 집안 곳곳에 붙이는 거예요. 특히 냉장고 앞이면 참 좋겠죠. 어, 두 번째, A, ability, 그 일을 해낼 수 있는 능력입니다. 즉, 행동을 작게, 더 쉽게 만드는 것입니다. 아까 제가 매일 한 시간 운동하기라는 습관을 가지고 싶다고 말씀드렸죠. 그럼 작게, 쉽게 어떻게 해야 하나요? 가장 쉽게 시작할 수 있는 일은 바로 운동화 신기가 될 겁니다. 어, 운동화 신기는 매일 한 시간 걷기 운동의 스타터 단계가 될 수 있겠죠. 그런 뒤 운동화를 신고 제 자신에게 이렇게 말해보는 겁니다. 걸을 필요는 없어. 운동화를 매일 신기만 하면 돼. 라고요. 너무 좀 웃기지만 어, 운동화를 신는 것이 습관이 되면 걷는 게 그리 어려워 보이지는 않게 될 거예요. 그럼 이제 운동화를 신는 겁니다. 그러고 나면 우리 마음이 좀 자연스럽게 운동하러 나가고 싶은 마음이 들겠죠. 한 시간을 운동하지 않더라도 나가서 동네 한 바퀴 정도는 걷고 오게 되는 습관이 만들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요즘 같은 시기에는 밖에 나가서 운동하는 것도 헬스장에 가는 것도 쉽지가 않죠. 그래서 행동을 작게 만든 후 굉장히 쉬운 동작으로 시작하는 습관을 만드는 겁니다. 너무 쉬워서 하품이 나올 정도로 쉬운 동작으로 새로운 운동 습관을 기르는 것입니다.
스쿼트 스무 개 하기 대신 앉았다 일어나기 한 번만, 딱 한 번만 하는 겁니다. 이건 아무리 하기 싫어도 아파서 죽을 것 같아도 하루에 한 번 앉았다 일어나기는 할 수 있을 거예요. 어, 이렇게 꾸준히 의식적으로 앉았다 일어나기를 하다 보면 두 번도 쉬워지고 또 다섯 번도 쉬워질 겁니다. 어, 이렇게 내가 습관으로 만들고 싶은 것들을 시작하게 만들 수 있는 방법은 아주 쉽게 약 오 초 안에 시작할 수 있는 스타터 단계를 만들고 행동을 정말 이래도 되나 싶을 정도로 쉬운 행동을 정하는 겁니다. 어, 매일 아침 책을 읽고 싶다면 일단 책을 펼치는 거죠. 그 다음에 한 단락, 아니 한 페이지도 좋습니다. 물 마시기 습관을 기르고 싶다면 물을 항상 보이는 곳에 두고요. 우린 핸드폰을 또 자주 하니까 물병을 항상 휴대폰 옆에 두는 것도 좋은 방법이겠죠. 어, 이런 정도면 우리는 큰 부담을 느끼지 않고 압박력이 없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습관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이런 습관을 또 계속적으로 잘 지키고 싶다면 일상생활에서 우리가 이미 하고 있는 행동에 새로운 습관을 연결하면 됩니다. 어, 이때 습관과 연결지을 일상 행동을 앵커라고 부르는데요. 스쿼트 오십 개 하기를 습관으로 만들고 싶은 제가 사람이라면 꼭 해야 하는 일, 화장실 가기를 앵커로 만드는 겁니다. 음, 화장실에서 볼일을 보고 나오면 바로 스쿼트 두 개를 하는 거예요. 이건 좀 웃겨 보일 수는 있겠지만 요즘은 집에 있는 시간이 많기 때문에 또 가능하겠죠. 이러한 앵커 행동은 얼마 안 가서 습관으로 자리 잡게 해줍니다. 어, 하루에도 몇 번이나 화장실을 가기 때문에 그때마다 스쿼트 두 개를 하면 됩니다. 어, 이렇게 하다 보면은 또 다리 힘이 생겨서 스쿼트 개수도 늘어나게 될 거고 제가 원했던 스쿼트 오십 개 하기도 가능해지겠죠. 우리에게는 이미 꾸준한 일과가 정말 많이 있어요. 어, 컴퓨터를 켠다든지 아침에 아이들을 학교에 보낸 후라든지 또 양치를 한 후라든지 어, 이런 일상적인 행동을 한 뒤 새로운 습관을 연결 지어 보는 겁니다. 이렇게 작고 이런 작은 행동을 한 후에 바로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사실 이게 가장 중요한데요. 무엇일까요? 바로 강하게 내가 한 행동에 대해서 칭찬하는 겁니다. 어, 원하던 습관을 행하고 나면 스스로 자축하는 겁니다. 어, 우리 뇌에는 승리의 감각이 필요합니다. 승리했다는 기분을 느끼면 뇌는 방금 했던 행동을 인식하고 기억합니다. 뇌의 보상 회로가 활성화되는 겁니다.
저는 화장실에서 볼일을 본 후 스쿼트 두 개를 한 후 주먹을 불끈 쥐고 와, 대단해! 라고 이렇게 외다, 외치는 겁니다. 박수를 치면서 정말 아, 난 정말 멋져라고 이렇게 두 손을 번쩍 들어 올려도 되고 승리의 어퍼컷을 날려도 되고 또 춤을 춰도 됩니다. 어, 이렇게 하는 게 좀 부끄럽다면 그래도 속으로라도 정말 잘했어라고 내 자신을 칭찬해 주는 겁니다. 이게 처음에는 별거 아닌 행동을 강하게 하는 데에는 다 이유가 있습니다. 어, 우리의 뇌가 아, 지금 내가 축하받고 있구나 라고 생각이 들게 만드는 거예요. 이런 긍정적인 경험은 뇌를 중독시킨다고 합니다. 축하하면 뇌에서 도파민이 분비되고 뇌는 또다시 축하받고 싶어 한다고 하네요. 그리고 이후에는 그 행동이 자동으로 나올 수 있게끔 만드는 것입니다. 이 행동은 내 습관을 각인시키기 위해 정말 중요한 행동이니 꼭 빼먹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럼 습관 레시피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원하는 습관 정하기. 두 번째, 자극 주기. 세 번째, 이래도 되나 싶을 정도로 작고 쉬운 행동으로 쪼개기. 네 번째, 일상 행동과 새로운 습관 연결시키기. 다섯 번째, 칭찬하기, 축하하기. 네, 성공은 성공으로 이루어진다. 작은 일에 성공한 경험이 많을수록 큰 일에 성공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어, 아주 작은 성공이라도 이뤄내면 또 한 번 성공을 만들게 되는 모멘텀이 일어나게 되죠. 이러한 일상적인 성공 경험을 바탕으로 하여 우리가 진정으로 원하는 인생의 성공에도 적용시켜 볼 수 있겠습니다.